안녕하세요. 매일 업데이트되는 KBO, NPB 야구 분석 토대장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아래 링크를 통해 분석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혼자 분석하기 어려운 분들은 편하게 문의 주시고 분석글 받아보세요. 지금부터 7월 2일 NPB 야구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요코하마와 주니치의 경기입니다. 양팀 모두 최근 하위권 탈출이 절실한 상황에서 선발 맞대결이 중요한 핵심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요코하마는 에이스 아즈마 카츠키를 내세웁니다. 시즌 6승 4패, 방어율 1.91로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가고 있고 홈에서는 2.25의 방어율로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세이부전에서도 7이닝 2실점으로 잘 막았고 최근 5경기 중 4경기를 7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꾸준히 퀄리티 스타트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니치 선발 카네마루 유메토는 시즌 경험이 많이 없고 0승 2패지만 방어율은 2.37로 준수한 편입니다. 주니치 불펜이 흔들릴 때도 카네마루는 최소 실점에 성공하며 6이닝 이상 소화한 경기가 많죠. 특히 최근 세이부전, 소프트뱅크전에서 연달아 6이닝 1실점, 6이닝 4실점으로 버텼습니다. 양팀 최근 10경기 흐름을 보면 요코하마는 2승 8패로 극심한 부진, 타선 침체가 문제입니다. 주니치도 3승 7패지만 평균 실점이 크게 높지 않은 점이 차이입니다. 맞대결 전적에서는 요코하마가 우위를 가져가고 있지만 최근 4경기 맞대결에서는 2승 2패로 접전이 많았습니다. 이 경기는 선발 맞대결에서 아즈마가 좀 더 긴 이닝을 안정적으로 버틸 가능성이 높고 초반 선취점 싸움에서 요코하마가 앞서 나간다면 불펜에서 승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니치도 카네마루의 호투와 실점 억제 능력, 요코하마와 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을 보여준 집중력 덕분에 팽팽한 흐름을 이어갈 전망입니다. 토대장은 언더를 예측해봅니다. 두 번째로 고시엔에서 펼쳐지는 한신과 요미우리의 경기입니다. 한신은 올 시즌 리그 1위답게 강력한 마운드가 팀의 핵심입니다. 선발 사이키 히로토는 5승 4패, 방어율 1.66으로 최근 10경기 67.2이닝 10실점 1.33의 방어율을 기록하며 최근 폼이 너무 좋습니다. 특히 경기에서는 6.2이닝 3실점으로 약간 흔들렸지만 그 외 시즌 전체로 보면 안정적인 투수 흐름입니다. 요미우리 선발 니시다테 유우이는 2승 1패, 방어율 3.86을 기록 중입니다. 6월 들어 컨디션이 오르락내리락하지만 최근 두 경기에서 4이닝 6실점 7이닝 1실점을 하며 강한 팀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신은 최근 10경기에서 5승 5패, 평균 득점 2.9점에 불과하지만 실점이 매우 적은 반면 요미우리는 6승 4패, 평균 득점 2.5점으로 투수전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즌 맞대결에서는 한신이 근소하게 우위를 점하고 있고 맞대결에서 대량 득점 경기가 많습니다. 최근 3연전에서는 요미우리가 2승 1패로 리드를 가져갔던 바 있습니다. 이 경기는 한신의 선발이 얼마나 길게 끌고 갈지, 그리고 요미우리의 젊은 선발 니시다테가 한신 타선을 얼마나 제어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화끈한 승부가 예상됩니다. 토대장은 오버를 예측해봅니다.
세 번째 경기입니다. 마쓰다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히로시마와 야쿠르트의 경기는 2위 6위 상반된 팀 흐름이 만나는 경기입니다. 히로시마 선발 도코다 히로키는 7승 5패, 방어율 1.91을 기록 중이며 홈에서는 5승 2패, 1.29의 방어율로 극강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10경기 중 6경기에서 승리를 챙겼고 지난 경기 라쿠텐전에서 5이닝 1실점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야쿠르트 선발은 요시무라 코시로로 시즌 4승 3패, 방어율 3.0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2경기 연속 7이닝 이상을 소화했고 1실점만 내주고 승리를 챙겼고 상대 강팀 상대로도 꾸준히 QS를 찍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히로시마는 최근 10경기에서 5승 5패지만 홈에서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홈 평균 득점은 4.1, 팀 타율 0.262, 홈에서 홈런 또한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 야쿠르트는 최근 10경기 2승 1무 7패로 하락세가 길어지고 있고 팀 평균 실점 4.552 너무 높아 마운드 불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맞대결에서도 4승 1무로 히로시마가 확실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홈팀 히로시마가 선발, 불펜 모두에서 앞서고 있고 타선 흐름도 최근 올라온 만큼 우세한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야쿠르트는 선발 요시무라의 호투가 필수이며 초반에 실점을 하게 된다면 무난하게 히로시마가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 토대장은 히로시마 마엔승을 예측해봅니다. 네 번째 경기는 모바일 파크에서 열리는 라쿠텐과 지바롯데의 경기입니다. 5위 6위 하위권 탈출을 노리는 두 팀의 승부입니다. 라쿠텐은 스펜서 하워드가 선발입니다. 올 시즌 5경기 3승 무패, 방어율 1.84로 NPB 데뷔 첫 해임에도 불구하고 인상적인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최근 1위 한신전에서도 5이닝 2실점 요미우리 상대로 7이닝 0실점으로 꾸준함을 보여줬고 홈에서는 방어율 1.50으로 더 강합니다. 지바롯데 선발 오스틴 보스는 2승 3패, 방어율 2.93이지만 최근 2경기 10이닝 동안 10실점으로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원정 방어율이 2.23으로 홈 방어율보다 좋습니다. 라쿠텐은 최근 10경기 5승 1무 4패, 평균 득점 3.4점, 실점 4.1점으로 불펜 불안이 숙제로 남아있습니다. 지바롯데는 최근 10경기 5승 5패, 평균 득점 3.5점, 실점 3.8점으로 역시 접전이 많았고 최근 5경기 맞대결에서는 라쿠텐이 3승 2패로 근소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선발 싸움에서 하워드가 평소처럼 리드를 잘 잡아낸다면 라쿠텐이 유리하게 풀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토대장이 예상하는 승리팀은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후쿠오카 페이페이 돔에서 열리는 리그 3위 소프트뱅크 리그 1위 니혼햄의 경기입니다. 리그 상위권 팀들의 에이스 맞대결로 양팀 다 투타 모두 강한 팀입니다. 소프트뱅크 선발 아리하라 코헤이는 4승 5패, 방어율 3.44를 기록 중이나 홈 방어율이 5.16으로 홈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직전 최근 경기에서는 7이닝 2실점, 7이닝 무실점 등 좋은 피칭을 이어갔고 최근 니혼햄전에서 8이닝 4실점 경기가 있습니다. 니혼햄 선발 기타야마 겐지는 5승 2패, 방어율 1.15로 시즌 내내 리그 정상급 성적을 유지 중입니다. 최근 요미우리전에서 9이닝 1실점 완투, 야쿠르트전에서 8이닝 1실점 등 정말 강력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소프트뱅크는 최근 10경기 7승 3패로 상승세, 팀 평균 득점이 3.95, 실점이 2.7점대로 안정적입니다. 니혼햄도 7승 3패, 평균 득점이 3.1, 실점 2.3점으로 마운드가 확실히 단단합니다.
양팀 맞대결에서도 최근 6경기 중 3승 3패로 팽팽한 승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두 에이스의 맞대결답게 초반 실점이 경기를 좌우할 가능성이 높고 불펜 소모가 적은 쪽이 후반 우위를 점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 점 승부, 투수전이 유력합니다. 토대장은 니혼햄의 승리를 예측해봅니다. 마지막으로 베루나 돔에서 열리는 4위 세이부와 2위 오릭스의 경기입니다. 양팀 다 중위권 도약을 위한 중요한 맞대결입니다. 세이부는 카이토 요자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6경기 2승 1패, 방어율 2.97을 기록 중인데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직전 경기 주니치전에서도 6.1이닝 1실점 승리를 챙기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릭스는 안데르손 에스피노자를 선발로 내세웁니다. 시즌 10경기 2승 3패, 방어율 3.10으로 중상위권 선발진의 중심 역할을 맡고 있으며 최근 요코하마전에서 7이닝 2실점, 히로시마전에서 5.2이닝 3실점 등 괜찮은 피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이부는 최근 10경기 5승 5패, 평균 득점 2.2점, 실점 2.1점으로 최근 경기들을 보면 박빙의 투수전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릭스는 최근 10경기 7승 3패, 평균 득점 5.7점, 실점 3.7점으로 타선이 확실히 살아난 모습입니다. 양 팀의 시즌 맞대결은 대체로 세이부가 근소한 우위를 보여왔지만 세이부가 오릭스를 압도적으로 이긴 경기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이번 경기는 선발 투수의 컨디션도 중요하겠지만 이번 승패의 열쇠는 누구 타선이 빠르게 집중력을 발휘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토대장은 오버를 예측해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2일 NPB 야구 경기를 꼼꼼하게 분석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승리를 응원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내일도 더욱 정확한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